아, 이번에 내가 회의 담당자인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적극적으로 말하게 하는 그런 회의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다음 주 월요일 회의를 앞두고 계신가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회의를 잘 이끌어보고 싶으신 리더분들을 위한 회의의 기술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적합한 회의 참석자 구성하기. 먼저 회의를 준비하는 단계에서 첫 번째로 다루어야 할 것인데요. 바로 누가 이 회의에 참석할지를 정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화장품 회사의 대표인데 요즘 제품 판매 실적이 저조해 고민이라고 해볼게요. 팀원들과 워크샵을 진행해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워크샵, 누구를 불러야 할까요? 이때 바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문제인 이 화장품 판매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 직접적으로 닿아 있는 사람이 누구지? 라고요. 세일즈팀, 마케팅팀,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 담당자, 또 온라인 판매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 하고 회의에 참석하면 좋을 팀원들 얼굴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 오늘의 회의 주제인 화장품 판매 실적과는 거리가 먼 디자인 팀원이 이 회의에 참석한다면 어떨까요? 화장품 판매에 대해 의견이 없을 수도 있고 또 화장품 판매 증진과는 동떨어진 디자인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가능성도 있겠죠. 반대로 디자인 팀원의 입장에서는 일할 시간만 뺏기는 기분이 들 겁니다. 그러므로 질 좋은 회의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누가 정말로 참석하면 좋을지 사전에 시간을 들여 고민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2. 회의 순서 정하기. 누가 올지 정했다면 이제 어떻게 진행할지 회의의 순서를 정해보는 겁니다. 회의에 들어가서 여러분, 화장품 판매 실적이 저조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다짜고짜 묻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화장품 판매 실적을 올리기 위한 방안이라는 회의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그저 자유로운 생각 나눔의 장이 펼쳐지게 될 겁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회의를 단계별로 나누는 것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먼저 화장품 판매 실적 저조라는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다음 어떻게 하면 화장품 판매 실적을 올릴 수 있을까 하는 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 첫 번째로는 오프라인 매장 담당자가 말하게 하고 이분의 말이 끝났을 때 온라인 판매 분석 담당자가 말하게 하고 또 이분의 말이 끝나면 그 다음에 마케팅 팀원이 말하게 되는 식인 거죠. 방금 말씀드린 이 순서는 예시일 뿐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회사에서 영향력이 큰 순, 다시 말해 직급이 높은 사람부터 말을 시작하게 되면 직급이 낮은 직원들의 발언 순서가 되었을 때 진짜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한 팁은 가장 주니어 레벨인 팀원부터 가장 문제와 접점에 있는 사람부터 혹은 성격이 급한 순으로 발언권을 주셔도 됩니다. 사실 이렇게 발언권을 가지고 말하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기다렸다가 내 순서가 되면 말하는 방식이 우리가 평소에 서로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자연스러운 방식은 아니어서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방식은 우리가 회의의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고 끝없이 겉돌기만 하는 그런 토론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면 이미 회의가 화장품 판매 실적을 올리는 방법을 찾는 솔루션 도출 단계에 이미 와 있는데 갑자기 화장품 판매 실적이 저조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야 하는 문제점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무작위로 덧붙이는 것을 강제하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누가 회의에 올 것인지, 어떤 순서로 회의를 진행할 것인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회의를 진행하면서 활용해보면 좋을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팀이 동시에 동일한 도전과제에 대해 협력하게 할 때 아주 유용한 방법, 바로 혼자 그 다음 함께하기인데요. 자신의 의견을 말로 하는 대신 포스트잇에 먼저 적어보게 하는 겁니다. 우리 화장품이 판매가 잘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바로 솔루션 모드를 시작하는 대신에 참여자들에게 포스트잇과 매직펜을 주고 5분 동안 서로 대화는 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적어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순서를 정해서 이야기를 해보거나 모두가 함께 볼 수 있는 보드판 또는 벽에 포스트잇을 부착해서 그룹 토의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꾸 말을 하고 싶은 욕구가 치밀어 오르거든요. 하지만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룹 시너지가 높아지고 또 회사에서 힘이 좀 강한 사람의 의견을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르게 되는 팀 내 정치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좀 내향적인 사람이나 주니어 레벨의 팀원에게도 자연스럽게 의견을 꺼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니까요. 그리고 혼자 의견을 적는 활동을 할 때 가사가 없는 잔잔한 배경음악을 틀어놓으면 어색한 분위기를 조금 풀어줄 수 있고 참여자가 활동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으니 음악도 한번 활용해보세요. 4. 시간 밀당하기. 회의를 진행할 때 논의가 무제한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것, 정해진 시간 안에 회의를 맞춰주는 것, 바로 시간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때 시간 관리를 확실하게 해주는 방법, 바로 참가자들이 하는 모든 활동에 시간 제한을 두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이 화장품 판매 증진을 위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활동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말해볼 수 있겠죠. 지금부터 10분 동안 어떻게 하면 판매를 높일 수 있을까에 대해 포스트잇에 최대한 많은 의견을 작성해주세요. 지금은 질보다는 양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할 때 약간의 강제성이 세팅이 되고 참여자들로 하여금 더욱 효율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불필요하게 길어지는 토론을 피할 수 있죠.
워크샵의 모든 타이밍을 조금은 타이트하게 세팅을 하되 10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활동을 하는데 남은 시간을 알려주면 참여자들이 스스로 시간 관리를 하면서 집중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기술은 바로 대화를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의에서 진행되는 모든 대화, 또 모든 데이터, 모든 아이디어들을 눈에 잘 보이도록 시각화를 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모두가 각자 기록을 하는 대신에 다 함께 볼 수 있는 화이트보드나 전지 또는 이렇게 벽에 하나의 공통의 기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회의일 경우에는 미로나 패들렛 같은 원격 협업 도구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가 종료된 이후에 기록된 내용들을 오프라인이라면 사진을 찍고 또 온라인이라면 캡처를 해서 팀원들과 공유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오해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고요. 워크샵 안에서 주어진 과제에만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업무의 책임자와 회의의 내용을 명확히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 모두가 회의에 대한 동일한 이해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재차 확인하거나 추가로 회의를 해야 하는 그런 불필요한 절차를 없앨 수 있죠. 6. 주차장 만들기. 가끔 우리는 내가 하는 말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 때 이야기하는 것을 멈추기가 어려울 때가 있죠. 이럴 때 참여자들이 편안하게 느끼면서 또 동시에 회의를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주차장입니다. 회의하는 장소 어딘가에 주차장이라는 임의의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아이디어들을 거기에 주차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주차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하지만 주제에서는 좀 벗어난 의견이 나왔을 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네, 의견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번 제대로 이야기 나눠볼 만한 아주 중요한 내용을 짚어주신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주제인 화장품 판매 증진 방안이라는 범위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의견은 주차장에 잠시 주차를 해두고 저희가 하고 있던 논의가 다 끝나면 다시 다루어도 될까요? 라고요. 이때 의견을 내신 분이 좀 민망해하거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이야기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니, 지금 왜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라는 뉘앙스로 말한다면 기껏 의견을 내어준 사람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다시는 발언을 하고 싶지 않아질 겁니다. 또 다른 참여자들에게도 나도 정답만 말해야 될 것 같아 하는 생각을 줄 수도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주차장 스킬이 제대로 작동하게 하려면 회의의 마지막에 이 주차장에 파킹해 두었던 모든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반드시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여자들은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나누자라는 여러분의 말을 더 이상 믿지 않고 떠오른 생각을 참지 않고 계속해서 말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 항상 이 주차장에 모아두었던 아이디어들을 이야기 나눈 후에 회의를 마쳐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7. 제대로 매듭짓기. 회의의 마지막에서 꼭 챙겨야 할 것이 있죠. 바로 제대로 매듭짓기입니다. 오늘의 이 회의가 끝난 후에 그 다음의 단계가 무엇인지 결정하고 회의를 마쳐야 한다는 건데요. 회의를 제대로 마치지 않으면 다시 자리로 돌아왔을 때 그래서 나는 뭘 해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서 회의가 종료되었을 때는 명확한 다음 단계 혹은 그 일을 리드해 나갈 담당자가 꼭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에는 투표가 있는데요. 제안된 모든 의견에 대해 일일이 묻지 마시고 그 모든 의견이 적힌 포스트잇에 대해 도트 스티커를 붙여 익명으로 투표하도록 해보세요. 투표 결과를 보면 회의에 참여한 모두가 각 의견의 중요도와 우선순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최종 결정 역시 수월하게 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회의를 앞둔 리더분들을 위한 회의 꿀팁 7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회의 스킬 7가지 중에 두세 가지만이라도 써먹게 되신다면 다음 주 월요일 회의에 참석한 팀원들로부터 오늘 회의 좋았어요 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 기술들이 잘 먹히신 성공 경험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